해축팬 일 세대가 만드는 축구방송 중거리슛 플러스 시작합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을 알려드릴까라고 생각하고 스포츠란에 들어왔더니 이런 기사가 떠있네요. 축구대표 손준호 구속수사 전환한다. 중국 공안 사법처리 수순. 아니 이게 손준호가 지금 구속 상태였던 건 알고 계시죠? 예, 일단 음, 화를 참고 한번 얘기를 보죠. 중국 공안이 형사구류 구속기한이 만료된 국가대표 손준호에 대해 구속수사로 전환했다고 현지 공안사정이 밝은 소식통이 십팔 일 밝혔다. 아무리 공산주의 국가라도 뭐 우리도 있잖아요. 그런 게 구속기한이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정식으로 하는 건데 본격적인 구속수사로 전환을 한다고요? 외국인을? 손준호를 수사해온 공안 당국이 인민검찰원으로부터 그에 대한 구속 비준을 받았다. 형사구류 기한이 십칠 일로 만료된 손준호에 대해 구속수사를 전환했다. 구속 비준이 끝나면 공안은 통상 이 개월가량 보강수사한 뒤 기소하는 절차를 밟는다. 구속수사로 전환한 것은 공안이 손준호에 대해 정식으로 사법처리 수순에 나섰음을 의미한다. 손준호의 유무죄는 법정에서 가려지게 될 것. 하... 자, 손준호가 어떤 범죄를 저질렀을지도 모릅니다. 아닐 수도 있고요. 다만 외국인 아닙니까? 그리고 국가대표 아닙니까? 지금 중국이랑 굉장히 안 좋지 않습니까? 중국이 자주 하는 짓 아닙니까? 중공이? 남의 나라 국민 인질로 잡아놓고 엉뚱하게 몰아세워서 감옥에 쳐넣고 정치 이슈로 삼는 전형적인 공산당의 패턴인데 여기에 손준호 선수가 지금 희생양이 됐네요. 물론 범죄를 저질렀을 수도 있어요. 범죄를 저질러도 제대로 민주국가에서 절차 밟아서 처리하게 하라고. 이게 뭡니까? 저를 또 화나게 했던 거 이거 보세요. 그럼 우리나라 정부는 뭐 했냐? 이와 관련해 랴오닝성 선양 주재 총영사관은 수사 관련 사항은 손 선수의 변호인이 조력하고 있으며 총영사관은 관여하지 않고 있다. 아, 제가 이것 때문에 마이크 켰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찍도 일찍도 보기 싫어서 축구 봅니다. 내가 재밌게 보고 있는 축구에도 이런 것 때문에 영향을 받아야 됩니까? 개인 신상과 관련된 사안에 대해 확인해 줄 게 없다? 와, 참. 제가 일을 하는 사람이었다면 손준호가 먼저 구속됐을 때부터 난리를 쳤을 겁니다. 수사를 해도 우리가 수사를 하겠다 했을 거라고 하죠. 그래야 자국민을 보호할 거 아닙니까? 그 공산당 정권에서. 근데 그때 가만히 있다가 이건 지만 우리나라 정부도 잘못하고 있는 거죠. 아, 개인 신상과 관련된 사안에 대해 확인해 줄 게 없다고? 이러면 대한민국은 뭐하러 존재합니까? 대한민국 국가대표잖아요. 손준호 선수는. 우리 대한민국 국가대표 축구 선수는 객관성이 담보되지 않은 중국 사법체계에서 고생을 하게 생겼고 정부에선 나 몰라라 하고 아, 제가 축구 뉴스를 보면서도 열이 받습니다. 아, 안타까운 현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 어쩌겠습니까. 저희 축구팬 입장에선 일단 손준호 선수 구명운동부터 합시다. 구명운동부터 하고, 정부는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우리나라 정부라도 일단 압박을 넣어서 수사를 받더라도 대한민국에서 받도록 최대한 노력해 봅시다. 열받는 소식 전해드려서 죄송한데, 아, 그래도 이건 안 되잖아요. 저희가 사랑하는 축구 선수가 이렇게 부당한 대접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각자 할 수 있는 한 범위에서 최대한 노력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